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입니다. 미국 최고의 R&B 가수가 방탄소년단 진에게 보내는 메시지가 전격 공개되어서 전세계 방탄소년단 팬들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11월 1일 허가 자신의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전세계 방탄소년단 팬들을 감동시킨 영상과 메시지를 공개하는데요. 허는 방탄소년단 막내인 정국과 동갑인 올해 26세로 그래미 어워즈에서 무려 5회를 수상하고 21회나 후보자로 선정된 미국 최고의 R&B 스타입니다. 지난 2019년에 열린 그래미 어워즈에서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시상자로 나서서 그녀에게 베스트 R&B상을 시상하기도 하는 등 방탄소년단과는 각별한 인연을 맺어왔는데요. 허가 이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영상은 바로 방탄소년단 진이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공연을 하고 있는 장면을 촬영한 직캠 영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방탄소년단 진이 콜드플레이와 함께 얼굴을 마주보며 The Astronaut을 공연하는 감동적 장면을 촬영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허는 이 직캠 영상과 함께 우리 모두 당신을 사랑해요 진 이라는 감동적 메시지도 공개하였습니다. 그녀가 올린 진의 공연 영상과 메시지를 접한 전세계 수많은 BTS 팬들이 SNS를 통해서 감동에 가득 찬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팝 쇼크였습니다.